석가모니 또는 사크야무니는 고대 인도의 철학자이자 지도자로 유럽권에서는 부처님이라고도 불립니다. 그의 가르침은 불교라는 종교 철학의 기초를 이루고 있으며 달성, 통찰, 빛 등을 의미하는 부처라는 단어는 그가 얻은 깨달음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석가모니는 고통과 모든 존재의 원인에 대한 깨달음을 얻고 이를 통해 삶의 고뇌를 끝내고 인도에서 새로운 길을 제시하였습니다. 석가모니의 가르침은 고통의 진리, 고통의 원인, 고통으로부터의 해방, 해방의 길 이렇게 네 개의 근본적인 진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각각의 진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 고통의 진리. 이 진리는 모든 존재가 고통을 겪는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인간은 죽음, 질병, 노화, 이별 등 다양한 형태의 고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고통은 우리의 인생에서 불가피한 측면입니다. 석가모니는 살아남음은 모든 존재가 고통 속에서 벗어나기 위한 노력에 달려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석가모니가 고통의 존재를 인식하고 그 원인을 찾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인간은 죽음, 질병, 이별과 같은 다양한 형태의 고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고통은 우리의 삶에서 불가피한 측면입니다. 석가모니는 우리가 고통의 존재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으로부터 출발하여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한 해방을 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한 번은 석가모니가 사바티마 수도원에서 가르침을 전하고 있는 도중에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그 사람은 매우 슬픈 표정을 짓고 있었고 고통을 안고 있는 듯했습니다. 석가모니는 그의 고통을 알아차리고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네가 어떤 고통을 겪고 있는지 알려줄 수 있겠니?
부처님, 저는 가족과의 이별을 겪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하나씩 떠나고 그들을 다시 볼 수 없다는 사실에 슬픔과 고통이 가득 차 있습니다.
석가모니는 이 사람의 고통을 진지하게 듣고 그를 위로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내가 겪고 있는 고통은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지만 그것은 모든 존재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모든 인간은 불변과 불사의 존재가 아니라 변화와 불령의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당혹해하며 석가모니에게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고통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는 건가요?
석가모니는 진지한 눈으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네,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고통의 원인을 이해하고 그 원인에 대한 욕망과 집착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욕망과 집착을 버리고 현재의 순간을 받아들인다면 고통으로부터 자유롭게 될 수 있습니다.
이 일화는 석가모니가 고통에 시달리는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 고통의 진리를 이해하고 고통에서 벗어나는 해방의 방법을 설명한 것입니다. 석가모니는 우리가 변화와 불용의 존재를 깨닫고 욕망과 집착을 극복함으로써 내면의 평화와 해방을 찾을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두 번째 진리는 고통의 원인입니다. 이 진리는 고통의 원인으로 욕망과 탐욕을 지목합니다. 인간은 욕망과 집착을 통해 만족을 얻으려고 시도하지만 욕망과 탐욕은 오히려 우리를 더 괴롭히고 불만족스럽게 만듭니다. 석가모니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되어라. 내가 생각하지 않는 대로 되어도 그렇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욕망과 탐욕에 대한 통찰력을 나타냅니다. 석가모니는 우리가 욕망과 탐욕으로 인해 고통과 불만족을 경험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외부 세계에 의존하여 행복을 찾으려고 하거나 욕망과 집착을 통해 만족을 얻으려고 할 때 오히려 더 큰 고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석가모니는 우리가 욕망과 탐욕을 극복하고 올바른 생각과 행동을 추구함으로써 고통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이루어낼 수 있다고 말합니다.
너는 왜 그토록 괴로워하는 거니?
부처님, 나는 삶에서 만족을 얻을 수 없다고 느껴져서 괴로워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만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석가모니는 사람의 고통을 이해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당신의 고통은 욕망과 탐욕에 기인한 것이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 당신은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원하고 외부 세계로부터 행복을 기대하고 있지 않은가요?
이 사람은 석가모니의 말에 생각에 잠기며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처님. 저는 항상 더 많은 것을 갈구하고 있고 외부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족을 얻지 못하고 괴로움만 남게 되었습니다.
석가모니는 부드럽게 진심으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당신의 괴로움은 욕망과 탐욕 때문에 발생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만족과 행복은 외부 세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욕망과 집착을 버리고 현재의 순간을 받아들인다면 진정한 만족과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일화는 석가모니가 욕망과 탐욕에 의해 고통을 겪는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 고통의 원인을 깨달음으로써 설명한 것입니다. 석가모니는 우리가 끊임없는 욕망과 탐욕을 극복하고 외부에서 행복을 찾는 대신 내면적인 만족과 평화를 발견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세 번째 진리는 고통에서 벗어나는 해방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욕망과 탐욕을 극복하고 무지를 깨우침으로써 우리는 고통을 끝내고 내면적인 평화와 해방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석가모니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모든 것이 당신에게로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고통에서 벗어나는 해방이 가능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석가모니는 우리가 욕망과 집착을 극복하고 무지를 깨우치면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자아의 없음과 변화의 본질을 깨닫고 내면의 평화와 조화를 찾는다면 진정한 해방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영원한 풍요와 만족을 얻기 위해 욕망과 탐욕을 넘어서는 과정입니다. 한 번은 석가모니가 한 마을을 지나가다가 한 여성과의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 여성은 슬픈 표정으로 헤어진 연인에 대해 이야기하며 괴로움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석가모니는 그녀의 고통을 알아차리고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괴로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부처님, 저는 연인과 헤어져서 슬퍼하고 고통스럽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은 참을 수 없이 슬프고 아픈 일이에요.
석가모니는 여성의 고통에 공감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고통은 불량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모든 존재는 변화하고 지나가는 것입니다. 이별은 인생의 일부분으로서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여성은 눈물을 흘리며 석가모니에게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없는 건가요?
석가모니는 여성을 진지한 눈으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네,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는 욕망과 집착을 극복하고 무지를 깨우치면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변화와 불량의 본질을 이해하고 모든 것이 변하고 흘러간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진정한 해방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듣자 여성은 조심스럽게 석가모니에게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이 고통을 극복하고 해방할 수 있을까요?
석가모니는 온정 어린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욕망과 집착을 놓고 현재의 순간을 받아들이는 것으로부터 시작보십시오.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에 대한 걱정에 휩싸이지 말고 현재의 순간을 차분히 경험해 보십시오. 거기에 집중하고 살아가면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겁니다.
이 일화는 석가모니가 연인과의 헤어짐으로 인한 고통에 시달리는 여성과의 대화를 통해 고통으로부터의 해방을 깨달음으로써 설명한 것입니다. 석가모니는 우리가 욕망과 집착을 극복하고 현재의 순간을 인식하며 고통에서 벗어나는 해방을 찾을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네 번째 진리는 해방을 향해 나아가는 길을 제시합니다. 이 길은 팔정도라고 알려진 8가지 원칙으로 구성됩니다. 석가모니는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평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팔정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1. 올바른 이해. 진리를 이해하고 깨우침을 얻는 것. 2. 올바른 생각, 올바른 의식과 마음 상태를 유지하는 것. 3. 올바른 말, 진실하고 상대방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말을 사용하는 것. 4. 올바른 행동, 올바른 행동과 행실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 5. 올바른 생업, 올바른 직업과 생계수단을 가지는 것. 6. 올바른 노력, 선한 노력을 통해 자기 개발과 타인을 돕는 것. 7. 올바른 명상, 내면의 조화와 평화를 찾는 명상 실천. 8. 올바른 집중, 집중력과 명확한 인지를 통해 현재 순간을 경험하는 것. 한 번은 석가모니가 마을에서 사람들과 함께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석가모니에게 다가와서 다음과 같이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항상 불만과 불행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내면의 평화와 해방을 찾을 수 있을까요?
석가모니는 사람을 부드럽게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내면의 평화와 해방을 찾기 위해서는 팔정도, 즉 올바른 생활의 8가지 원칙을 실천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내면의 변화와 해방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 말들은 사람은 궁금증에 차있던 눈으로 석가모니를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팔정도가 무엇인지 자세히 알려주세요.
석가모니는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석가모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 일화는 석가모니가 팔정도, 즉 올바른 생활의 원칙을 실천함으로써 내면의 변화와 해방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한 것입니다. 석가모니는 우리가 올바른 이해, 생각, 말, 행동, 생업, 노력, 명상, 집중을 통해 올바른 삶을 실천한다면 내면적인 변화와 평화를 찾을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이와 같은 네 가지 가르침은 석가모니의 깨달음과 고대 인도 철학의 핵심 개념을 담고 있습니다. 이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인생의 고통을 이해하고 욕망과 탐욕을 극복하여 해방을 찾을 수 있다는 깊은 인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적인 성장과 내면적인 변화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